네, 안녕하세요, 현태입니다. 오늘은 거의 육 개월 만이죠? 예, 육 개월 만에 여성분과 운동을 합니다, 드디어. 예, 오랜만에 또 삼 대 측정한 컨텐츠 가져와 봤고요. 예, 정말 또 오랜만에 아름다운 여성분과 운동할 생각에 설레네요. 예, 일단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리띵 나오세요. 예, 이쪽 오시고요.
안녕하세요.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실제로 보니까 되게 피지컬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네. 어, 백칠십삼입니다.
예, 근데 키가 어떻게 되시죠? 아, 아, 저, 어, 저랑 비슷하시네요. 어, 그래서 등산을 자주 하시잖아요, 요즘에.
네네네.
예, 그래서 등산 자주 하는 여성분은 삼 대를 과연 얼마나 들까? 예, 삼 대 측정을 바로 해볼 겁니다. 삼 대 측정 해본 적 있나요?
어, 없어요.
없어요?
네.
아, 제 생각에 스쿼트가 굉장히 강력하실 것 같거든요. 예, 하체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스쿼트 좀 하, 네네네.
예. 그래서 바로 스쿼트부터 해보고. 몇 개월 만에 운동하신 거죠?
거의, 웨이트 거의 일 년만?
예. 일 년 반?
네. 일 년, 일 년.
오케이. 일 년?
네.
외람된 질문인데 운동한 남자 만나본 적 있나요?
네. 뭐라고요?
운동한 남자 만나본 적 있나요?
어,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네.
오늘부터 만나보실래요?
아, 롤롤.
하나만 하면 돼요?
네.
오, 좋아. 아주 깔끔. 오케이. 어, 아주 거뜬해 보였어요.
아, 껌이네요.
어. <laughs> 껌이야? 저 근데 되게 하체가 좋으신데 하체에 그 좋은 원동력이 있을까요?
네. 어, 등산과 러닝.
등산과 러닝,
네, 하체 운동만 합니다.
하체 운동만.
저는 그냥 <laughs> 주구장창.
역시 스쿼트 one tool 갑시다.
아, 아, 좀 높다.
오오, 어어, 어, 좀, 좀 중량감이 있어요.
예.
오, 좋아.
아휴,
내 생각에 칠십 간 될 것 같아. 어, 예.
하시죠.
아니, 눈웃음이 아주 아름다우십니다. 예. <laughs> 고. 오, 어, 이번에는, 예.
괜찮을 것 같아요. 할게요.
천천히. 와, 딱 좋았어. 어우, 가뿐한데? 어, 어땠어, 이번에?
아휴, 무릎에 소리가 났습니다.
아, 났어요? 어, 팔십 킬로그램 될 것 같아.
<laughs>
아, 자, 이제 대망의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예. 파이팅. 혹시 모르니까 보조를 제가 쓸게요. 이거 봐요. 좀 빡세게. 어, 좀 더 빡세게. 이렇게.
어, 무거워. 다이 할 것 같아요. 가.
어, 강력하게 할 수 있어. 밀어, 밀어, 밀어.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Nice, nice, nice.
와우.
팔십 킬로그램.
지치면 안 되겠다.
보시면 안 될 것 같아. 대망의 팔십오 킬로그램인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laughs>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근데 스쿼트랑 데드에서 좀 높여놔야지 이제 벤치는 거의 안 될 거예요.
어 그니까 벤치가 좀 약할 것 같아. 예, 거의 하체 올방향이기 때문에. 그죠?
네네네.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남자친구 있나요?
네. 없습니다. 거의 안 할 줄 알았는데.
처음에 딱
네. 네, 좀 높여야 돼요. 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공기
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어, 어. 아우, nice. Good, good, good. 아, 너무 좋았어. 상위권, 상위권. 어쩔 수 없어. 예, 그럼 데드리프트 바로 육십 킬로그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너무 거뜬하네. 오케이. 가볍죠? 바로 백 킬로그램? 아니, 팔십 킬로그램?
팔십.
팔십 낫겠지? 이거 끝나고 어디 가세요?
캠핑 갑니다.
캠핑이요? 저도 같이 가면 안 되나요?
아, 가실래요?
네, 너무 하고 싶은데.
아, 진짜요?
일단 팔십 킬로그램 할게요. 어우, 너무 좋아. Good lift. 그 다음에 이제 백 킬로그램.
네.
음.
티비입니다, 티비.
팁인, 오케이. 이, 이 가까이 가고. 아, 근데 진짜 이제 키가 크시구나. 카메라 담기 어렵다, 야. 어.
야! 무거워!
어, 어, 야, 뭐야, 뭐야.
다시, 다시.
어, 나 다시 줘. 어?
안 된다.
아, 이게 뭔가요? 아니, 팔십 킬로그램 거뜬하게 들었는데?
스트랩 좀 주세요.
<laughs> 오케이, 그럼 스트랩 끼고 백 킬로그램 가보시죠.
네. 되게 대충 할 것처럼 얘기해놓고 <laughs> 승부.
아, 그러니까 승부욕이 있다니까, 이게 다 하면은. 예, 승부욕이 있어.
아, 근데
운동하는 사람.
방금 조금 완전 허리로 들어가지고 지금
예, 아니, 할 수 있어요. 어, 허리 다치면 안 됩니다.
허리 가졌다.
어, 못하면 하지 마세요, 그냥.
<laughs> 네.
예, 일단은 도전.
가보겠습니다.
예, Let's go.
어, 됐어. 어우, 나이스. 어, nice 백 킬로그램. Good, good. 들었네요, 백 킬로그램. 여기서 끝 일단은. 아, 아니, 끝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백 킬로그램.
피비다, 피비. 네, 끝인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네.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 있나요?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이요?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
어, 저보다 강한 남자.
예. 저는 어떻나요?
어?
저는 어떻나요?
<laughs> 저보다 강하신가요?
예, 저 삼 대로도 사백칠십까지 됩니다. 예.
<gasps> 진짜요?
예.
어머.
일단은 끝나고 데이트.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이십오 킬로그램.
네.
음. 할 수 있어. 들어! 어우, 가뿐한데?
그러네.
오케이.
생각보다 괜찮네요.
어, 오 킬로그램 도전. 고.
도전!
삼십 킬로그램. 오케이. 대망의 삼십 킬로그램.
갑니다.
에. 어, 얘 너무 잘하는데? 뭐야? 거뜬한데?
되네?
어. 내가 보기엔 약간 근수저야, 내가 보기에는. 진짜로. 운동을 일 년 쉬었는데 헬스를 이 정도 되면은 진짜 헬스 제대로 하면은 삼백까지 가게 돼요, 삼백. 어, 진짜로. 농담한 게 아니라.
이게 되네.
어, 어, 그럼 진짜 삼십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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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볼까요? 네.
삼십오 킬로그램죠, 삼십오 킬로그램. 야, 여성분들 이거 거의 최초인데? 어, 좋습니다. 아, 최초는 아니구나. 헬리 누나가, 어, 오케이. 아, 가-, 하시면 됩니다. 예. 어, 혼자만 한 거라. 헬리 누나 그립네요. 어. 어. Good, 들어, 들어.
어, 아, 다시, 다시.
어, 어, 건들, 건드렸죠?
다시, 다시.
어, 약간 좀, 오케이.
다시.
어. 좋아, 좋아. 쭉, 어. 어, 일단 성공해, 성공 맞아, 성공 맞아, 성공 맞아. 어, 어, 성공, 성공이야.
성공이에요? <laughs> 되게 볼품 없었는데.
어, 일단 이게 어쩔 수 없어. 약간 흔들렸는데 일단 들었으면 된 거야.
아, 그래?
어, 일단은 삼십오 킬로그램. 예, 일단은 삼 대 측정 총 이백십오 킬로그램 맞죠?
네.
이분이 헬스를 일 년 쉬었는데 이 정도면은 정말 센 거예요, 진짜로. 아, 여성분 이백십오면 센 거고, 앞으로 헬스 계속 하실 겁니까?
아, 네. 저도 칠월부터 이제 다시 다이어트 시작할 거라서.
칠월부터. 아, 그 운동 영상도 올릴 건가요? 칠월부터?
네네네.
그 운동 영상은 에블키딩님 촬영하셔서 어, 많이 보시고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그러면은 오붓한 데이트를 좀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그러면 안녕.